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5월 16일 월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는 퀴즈 같지 않은 퀴즈로 영상을 시작해봤는데 정답은 어저께 찍은 영상 확인해보면 입은 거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강아지 무늬가 들어가져 있는 요거 잠옷을 입고 있습니다. 정답은 1번. 보신 것처럼 말도 안 되는 잠옷을 입고 촬영을 했습니다. 오늘도 머리도 싹 만지고 우영미 티셔츠도 입고 아래는 똑같은 잠옷. 아무튼간에 맞추신 분들 선물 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선정한 분은 민호아빠님 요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잠옷 같은 반바지까지 맞췄는데 위에 옷 에센셜 오트밀 요거까지 맞춰주셨기 때문에 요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영상에서 입은 그 옷이 피어브갓 에센셜 원래 집에서 입는 잠옷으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눈썰미 있는 분들은 짝 맞추셨는데 아무튼간에 옆에 보고 계시는 이메일 주소로 본인 성함, 전화번호 그리고 본인 계정 인증할 수 있는 아이디 나와있는 페이지 캡처해가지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오늘 자정 넘어가기 전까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 많은 댓글 남겨주신 분들도 감사드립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아래쪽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일부 링크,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세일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아래쪽 좋아요, 댓글로 입장료 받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에센스 사이트 프라이빗 세일로 굉장히 안타까워하시는 분들 많았는데 오늘 중으로 세일이 열립니다. 16일 11시부터 세일이 시작되기 때문에 한국 시간으로는 자정입니다. 오늘 자정부터 세일 시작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링크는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장바구니에 제품 담아 놓으셨다가 땡 하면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인기 제품들은 순식간에 품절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정기 세일이기 때문에 프라이빗 세일 되는 거 그대로 넘어옵니다. 먼저 스톤아일랜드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현재 200불 안쪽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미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관부가세 떨어진 금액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후디 종류들도 220불대 판매되고 있고 검정 색상만 소개시켜드렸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네이비 색상 192불 마찬가지 관부가세 지불하지 않고 구입 가능하고 스톤아일랜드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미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200불 안쪽으로 떨어져 있어서 마찬가지 관부가세 지불하지 않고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피어브갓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계속 소개시켜드렸던 이런 반팔 티셔츠 그리고 후디 종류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질샌더도 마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하고 르메르 제품들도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고 메종키친의 제품들도 여러가지 반팔 티셔츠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팜앤젤스 제품이라든지 우영미 제품들도 세일 판매되고 있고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아직은 들어가지지 않겠지만 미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시 땡 하면 들어가셔가지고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마이테레사입니다. 마이테레사 사이트 현재 프라이빗 세일 시작됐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최대 30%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전에 세일에 적용되지 않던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들어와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세일되는 제품들 찾아봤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르메르 로퍼 같은 경우 20% 세일 가능하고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마이테레사 사이트 같은 경우는 FTA 이렇게 적혀져 있는 제품들 원산지 증명 가능해서 한국 들어오실 때 부가세 10%만 납부하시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마이테레사 사이트 같은 경우는 원래도 가격이 낮게 책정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르메르 크로아상 백, 이 제품은 라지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이 많이 구입하시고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원래 기존 제품이 조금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메종마르지엘라 독일군 스니커즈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정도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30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캐나다 구스 칠리왁 제품 같은 경우도 30% 세일 가능합니다. 마이테레사 사이트에서 저도 구입을 했는데 요거는 저번에도 세일 나오고 금방 빠져버렸기 때문에 빠르게 제품 둘러보셔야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디자인도 변하지 않고 10년 전부터 계속 인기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캐나다 구스 하이브리지 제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고, 아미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울로 만들어진 가디건 30% 세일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210유로까지 떨어져서 28만원 말도 안 되는 금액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96유로 12만원 정도 구입 가능해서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사이즈도 큰 사이즈까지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페리 스니커즈 마찬가지 세일 가능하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 같은 경우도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캐나다 스카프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 세일 시작됐을 때 바로 들어가서 체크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18 몬트로스 영국에 위치한 편집샵이고, 이 사이트 정식적으로 세일 시작돼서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영국 사이트 미화 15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전부 다 파운드로 나와져 있는데 미국 달러 150불이 122파운드 정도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스톤아일랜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묵직한 안쪽에 기모 들어가져 있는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165파운드까지 세일 판매되고 있어서 165파운드 계산해서 보여드리면 25만 6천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 색상의 맨투맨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도 다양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오버셔츠 종류들도 세일 판매되고 있고, CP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아크네 스튜디오 캐나다 스카프 105파운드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그레이 멜랑지 색상으로 105파운드 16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호카오네온의 본디 세븐을 비롯해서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슬리퍼 종류들도 같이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나이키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이키 ACG 제품이라든지 NRG 제품들도 다양하게 포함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세일되는 제품 굉장히 다양하게 추가되면서 현재는 10,000개가 넘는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 페이지가 100페이지가 넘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들어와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디보 부티크라는 이탈리아 위치한 명품 편집샵, 프라이빗 세일이라고 적혀져 있지만 모든 분들 들어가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30% 이미 세일이 적용되어 있는 금액이니까 가격 좋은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미아 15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오프화이트 후디 같은 경우도 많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368불 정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뒤쪽에 이렇게 arrow 들어가져 있는 이쁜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MSGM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 134불, 폴스미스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 105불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CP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 127불 판매되고 있고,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집업 후디 189불로 저렴한 금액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모든 제품들 30% 세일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 그리고 아이들 제품들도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세타이어 사이트 정기 세일 시작되면서 최대 50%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세일되는 제품이 워낙 방대해서 찾는 제품 판매되는 경우 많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이탈리아 명품 편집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셔츠 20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아미 맨투맨 30만원 구입 가능하고 노스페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눕시 같은 경우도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 전세계적으로 인기 많아서 정상가로 판매되는 제품인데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 캐나다 구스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파페치 사이트입니다. 파페치 사이트 직구정보통 회원분들을 위한 10% 할인 코드 다시 제공해줬습니다. 신규 고객으로 가입하시고 정상가 제품들 10% 세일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현재 프라이빗 세일 시작되면서 여러가지 제품들 30% 세일 가능하고, 오늘은 미국 설정, 한국 설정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0% 세일은 적용되지 않지만 꼼데가르송 컨버스 미국 설정으로 보시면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미국 설정으로 둘러보시는 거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고, 여기에 있는 제품들 10% 할인 코드 적용이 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꼼데가르송 컨버스 제품들 새롭게 들어온 제품들도 포함되고 있고, 150불 판매되고 있는데 15% 세일 받으시면 27불까지 가격 떨어지면서 16만원 구입 가능하고 배송대행지 비용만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그레이 색상의 제품이라든지 블루 색상 보여드리고 있는 잭 퍼셀 콜라보한 요런 제품들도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130불 정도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색다른 제품들 확인해 보실 분들 요런 제품들 구경해 보시면 되고, 이전에 소개시켜드린 나이키 에어포스 1 제품 슈프림과 콜라보한 제품 아직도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10% 추가 세일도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resale 사이트에서 판매되는 거기 때문에 사이즈별로 가격이 다릅니다. 가장 저렴한 사이즈가 177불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프라이빗 세일에 입장되시는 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30% 세일 가능합니다. 가격이 조금 비싸 보이는데 30% 세일 받으시면 20만원 정도까지 가격 떨어지고, 파페치 사이트 같은 경우 한국 설정으로 둘러보시게 되면 모든 금액 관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가격 나쁘지 않습니다. 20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 같은 경우도 33만 5천원에서 30% 세일 받으시면 23만 4천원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모자 같은 경우도 30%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제이 린드버그 보여드리고 있는 폴로 골프 셔츠 마찬가지 30% 세일되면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에 있는 모든 제품들 30% 추가 세일 가능해서 저렴한 금액에 구입 가능합니다. 남성 제품, 여성 제품, 아이들 제품까지 프라이빗 세일 입장되시는 분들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소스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50% 세일 가능합니다. 제가 조금 잘못 본 줄 알았는데 실제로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50%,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노스페이스 히말라야 패딩 같은 경우 현재 150파운드 판매되고 있는데 세일 받으시면 75파운드, 계산해서 보여드리면 12만원 안되는 금액으로 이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일 시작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오늘 중으로 종료될 예정이기 때문에 빠르게 제품 둘러보셔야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노스페이스 반팔 티셔츠 같은 경우도 10파운드 정도 구입 가능하고, 챔피언 리버스 위브 맨투맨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50% 초특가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아소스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 가능한데 무료 배송 조금 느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배송 선택하셔가지고 추가 비용 지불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50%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캘빈클라인 공식 홈페이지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무조건 IP 우회하셔가지고 접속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IP 우회 접속 방법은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무료 프로그램 사용하셔가지고 충분히 구입 가능합니다. 미국 배송대행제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장 기본적인 면으로 만들어진 클래식한 제품 5팩 26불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나누기 5 딱 하면은 한 장에 5불 30센트꼴로 구입 가능한데 5.3 계산해보면 한 장에 6,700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 저렴한 거냐면 네이버에서 캘빈클라인 언더웨어 이렇게 치면은 가품들이 쭈루룩 나오는데 그 가품 가격과 비슷합니다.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제품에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언더웨어뿐만 아니라 집에서 입을 수 있는 잠옷 종류라든지 여러가지 의류 종류들도 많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띠어리 아울렛 최대 80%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이전에 소개시켜드린 리넨 셔츠 전부 다 품절됐지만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클래식한 제품은 아니고 위쪽 카라가 살짝 다른 리넨 제품인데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기 때문에 빠르게 제품 둘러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 초대 링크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그것도 활용하셔가지고 추가적인 세일 가능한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sweatpants 같은 경우도 굉장히 편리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울로 만들어진 자켓 같은 경우도 원래 정가로 한국에서 구입하시려면 50만원 이렇게 주셔야 되는 제품들 193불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니까 마찬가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죽 자켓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쿠플스 공식 홈페이지 최대 75% 아카이브 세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쁜 셔츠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한국에도 정식적으로 입점이 되어 있는 브랜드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남성분들 셔츠 같은 경우 20만원 훌쩍 넘어가는 제품들 75% 세일돼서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니까 여러가지 셔츠 종류들 구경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원피스 종류들 초특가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크록스 공식 홈페이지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두 켤레 구입하시면 20%, 세 켤레 구입하시면 30%, 네 켤레 구입하시면 40% 세일 아직도 적용됩니다. 정상가 제품에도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고 세일되는 제품에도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세일되는 제품들 짤막짤막하게 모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아디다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이지 슬라이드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 예정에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70불 정도 판매될 예정이니까 아디다스 앱을 통해서 구입해야지 된다고 하는데 능력자분들 들어가서 체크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바네사 브루노라는 여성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들 프라이빗 시작돼서 40% 세일 가능합니다. 여성분들 찾는 분들 계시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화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조마샵 사이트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오클리 홀브룩 선글라스 78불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선글라스 종류들 30% 추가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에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고, 보여드린 제품에도 오클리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제품에도 다양한 선글라스 종류들 판매되고 있고, 원래 시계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다양한 시계 종류라든지 액세서리 종류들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활기찬 월요일 시작하면서 저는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